즐거운 이야기가 흐르고 재미난 이야기가 가득한 우리 지역 농촌 교육농장 경북으로 떠나요. 따뜻한 햇살 가득 받으며 팔공산 자락 아래 아늑하게 자리한 곳. 우리 전통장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태장고입니다.
태장고는 경복궁에 장과 젓갈류를 보관하는 곳을 장고라고 이렇게 불러요. 근데 저희 집에는 태장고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콩태자를 써서 그래서 태장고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모든 음식의 기본이 되는 장을 배울 수 있는 태장고에 어떤 손님들이 찾아왔을까요? 태장고를 찾은 아이들을 기다리는 프로그램은 체험과 교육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된장, 고추장 만들기부터 떡볶이를 만들어보는 체험과 장의 기본이 되는 콩부터 청국장까지 학교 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을 현장에서 직접 배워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 중이랍니다. 우리 콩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전통장과 함께 직접 두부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한번 넣어볼게요. 진짜 신기하죠?
콩을 불리고 삶고 맷돌로 직접 갈아보기까지 우리 땅에서 자란 농산물과 자연의 소중함을 직접 느껴볼 수 있죠. 태장고에선 작고 동그란 콩이 어떻게 음식의 재료가 되는지 아이들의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은 현장 체험은 없겠죠?
여기 와서 만들어 보니까 재미있었던 것 같고 친구들하고 더 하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맛볼 장은 고추장인데요.
고춧가루 맛. 된장 맛 나요. 달달한 맛. 맵고 달달한 맛이 감칠맛이 나요.
매콤하고 달달한 떡볶이는 직접 고추장을 만드는 일부터 시작됩니다. 한 그릇의 음식이 식탁에 오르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아이들이 함께할 수 있는 태장고입니다.
태장고에 오시면요, 다양한 체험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과 같이 손두부를 만드는 두부는 어디서 왔니라는 체험이 있고요. 그리고 전통장을 이용한 몸에 좋은 우리장, 맛있는 청국장 같은 체험이 있습니다.
전통장!
맛있는 장이 익어가는 곳. 여기는 태장고입니다.